되지.
네?
화면 올리면 되지.
아니, 지금 딱 좋아요.
어.
아프리카 돼지 열병 한번 동영상 올린 적 있죠, 우리?
그렇죠. 뭐 나도 뭐 공항 가서도 들고 나 나름대로는 뭐 하지 맙시다 하고 했는데 이게 사실 좀 누가 좀 따라하고 붐이 뭐 이어달리기처럼 됐으면 좋았는데 뭐 내가 별로 인기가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laughs> 나만 끝나고
애쓰셨는데. 아니 그거를 누구한테 이었어야 돼.
그러고 아니 그래 내가 쪽팔려갖고 공항에서 이렇게 들고 막 얘기하기도 그렇고 아 그래도 나름대로는 난 진짜 하려고 노력 많이 했어.
Ice bucket challenge 마냥. 그죠? 그래서 아유 대단하신 거예요. 그것도 그래도.
아 내가 그래도 한돈 홍보대사잖아. 아, 올해 2019년
아 맞아, 한돈 홍보대사. 한돈 홍보대사시지, 맞아요. 자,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참 그래요.
그것도 참.
실제로 뭐 돼지고기 가격이 오르는 시기가 맞긴 해요 지금, 그죠?
아, 지금 문제가 가격은 오르는데 장사는 안 되고 업체들은 다 죽겠다 그러고 그러니까 뭐 메이저 기업들 사장 다 바뀌고 영업이사 잘려서 뭐 다른 데로 가고 뭐 이러고 있더라고 지금 분위기가.
근데 응, 응 맞아. 음. 아프리카계 그 모든 원인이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문이다.
아니야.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어떻게 보면 일시적으로 터진 거고 실질적으로 삼겹살의 소비 패턴이 바뀌는데 그거를 못 따라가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라는 이슈가 터진 거지.
조금 바뀐다. 예.
그렇게 봐야 되지.
근데 실제로 중국에서는 어떻게든 수입을 하겠다라고 중국 정부가 공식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에 들어오던 독일산, 벨기에산 삼겹살들이 중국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그럴 거야.
걔네 동파육 먹어야 되니까.
어, 그럴 거야.
그러면 오르는 거잖아요.
뭐 한 20% 오르겠지.
20%더 오를 수도 있다.
20, 30% 올라도 뭐 그거 별로 그렇게 크게 미치진 않아.
네. 아니 근데 아이고 예전에 그 얘기 하신 거 기억나세요? 이거 뭐야 이거 그리고 그거다. 받아야 되겠다. 네. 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손능력, 아, 혹시 연락 못 받으셨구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채,
예, 아, 연락처를 몰라서 연락을 못 드렸어요.
어, 아,
다른 분들은 다 드렸거든요. 예, 예. 더 모임이라고 선릉역 4번 출구로 나오시면 바로 보여요. 더 모임.
파리바게트 건물 지하
파리바게트 건물 더 모임이요, 모임. 제가 요 번호로 안내 바로 문자 보내드릴게요, 지금요. 네, 네.
100% 출석 늘리겠습니다.
다 왔네. 그러면 잠깐만요. 이거 보내고 해야겠다. 황성호 씨. 다 왔네. 100% 출석.
이런 일도 드문데
응?
감기 개만 없어도 좋았을
자, 이만큼 자르고 이어서 갈게요.
거야. 예. 그렇게. 아니 그냥 놔둬 그냥.
아니, 그럼 저게 올랐으면
예.
저런 데 있잖아요. 엉터리 생고기, 수입육 무한리필집.
그렇지.
얘는 타격 받겠네.
받지. 그건 왜냐니까 뭐 6,000원짜리가 8,000원 되고 10,000원 되면 타격.
걔네 그러니까 30% 20%만 올라도 원가율로 확 올라가는 거잖아요. 걔네 입장에서는.
그런 건 타격 받지.
아, 근데 그런 가게들이 꽤 많아졌거든요. 돼지고기 무한리필집, 엉터리 생고기,
냉삼집 뭐 5,000원짜리 냉삼집 이런 데도 타격을 받.
생고기 제작소 이런 데들.
근데 실질적으로는 소비가 그만큼 안 먹는다는 게, 그러니까 작년에 분명히 돼지고기가 전체 1인당 소비량이 늘었어요. 2017년보다 2018년이. 예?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늘어난 양이 삼겹살이 아니야.
아, 그거는 우리가 유튜브에서 얘기했으니까 자꾸 그 얘기를 하면 안 되고 지금은 그 얘기를 해야 된다니까요.
계속 똑같은 얘기야.
돼지 열병에 관한 이야기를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돼지 열병이 문제가 뭐냐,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은 전부 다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삼겹살 값도 오르고 막 그러니까 고기가 대란이 올 거다라고 얘기하는데 소비가 안 되고 장사가 안 되고 지금 우리나라에 20만 톤의 재고가 남아 있는데 그래 국내산 한 10만 톤, 수입육 한 15만 톤, 25만 톤이지 20.
음, 돼지고기가? 아, 근데 진짜 박사님 궁금한 건데 그게 다 어디 들어가 있는 거예요? 20만 톤이면 더
냉동 창고가 꽉꽉 찼죠 지금.
여기 왜 여기 어디야? 그 노량진의 그 뭐죠?
한냉 그런 거 말고 케미트 이런 거는 냉동 창고 축에도 안 들어가고 그 경기도 이런 데 가면 어마어마한 창고들이 많아요.
예. 아, 진짜?
거기에 가득가득 차 있어요 지금.
그럼 돼지고기 창고가 코스트코만한 거예요?
더 크지?
아, 진짜요?
지난번에 불나갖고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게 다 냉동 창고잖아. 뭐 롯데마트 무슨 물류센터 그런 것들이 다 냉동 창고잖아.
맞아, 맞아. 지난번에 불나갖고 거기 뭐 삼겹살 굽는 냄새가 동네에 진동했다며.
거기 그런 뭐 이천 이런 데도 가면 그런 창고 안에 가득가득 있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아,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그럼.
그러니까 지금 두 가지 설이 있어.
응.
임 박사처럼 아, 뭐 국제시대가 오르고 뭐 선물시대가 오르고 그러니까 우리 가지고 있으면 대박이 터질 거다. 5천 원짜리를 내가 재고가 있는데 이게 10,000원 되면 더블로 뛰니까 어 대박이 터질 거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무진장이 많으세요.
그렇지. 옛날에 담배 사재기랑 기름 사재기 하는 것 마냥. 응, 응, 응.
그거 맞아. 그거 뭐 앞으로의 미래는 모르니까.
그렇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야 이거 고기 안 먹는데 7월 8월 때도 소비가 안 되면 그게 헐값 돈이 무구장창 가지고 있을 수 없잖아. 돈 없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6천 원짜리 5천 원에 내면 전체 시세가 5천 원이 돼요.
음.
그런 식으로 또 가격이 또 떨어지고 또 폭락 대략 역으로 갈 수도 있어.
언제 폭락할지도 모른다.
근데 일단 수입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이 시장에 대해서 섣불리 단언해서 아프리카 열병이 터지니까 가격이 뛸 거예요. 그건 아니야. 그건 단순 논리.
근데 보세요. 양돈하시는 분들하고 양돈 농가, 그 다음에 양돈 농가는 아직까진 그래도 돼지열병 우리나라 퍼지진 않았으니까 앞으로도 잘 관리를 해야겠죠.
예,
깨끗하게. 그 다음에 남은 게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수입업자분들, 그 다음에 이런 대형 업체들, 유통업체들이 있을 거고, 그 밑에 이제 있는 게 외식 식당이잖아요.
예, 예.
근데 결국은 외식 식당만 그냥 박살 나는 거네.
그렇지. 어떻게든 식당만 더 힘들어지는 거지.
그 옛날에 박사님 그 얘기하신 거 기억나시죠? 돼지가 돼지가 죽으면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진짜 만에 하나 안 좋게 우리나라 들어와서 그렇게 캠페인까지 하셨는데 이게 우리나라 들어와서 돼지가 죽어나가기 시작하면 농가는 살처분한 보상금 받는데 고기 장사 하시는 분들은 와 이거 진짜 난리 나는.
뭔가는 살처분한 보상금 받지. 그렇지. 못 받지. 그러니까 간단하게 삼겹살 값이 2만 원이 됐다고, 수입 삼겹살이 15,000원이 됐다고 내가 삼겹살을 1인분에 2만 원씩 받으면 삼겹살집 누가 오겠어.
네. 망하지. 아무도 안 가지. 소고기 먹지.
그렇다고 계속 10,000원에 팔면 원가율이 60% 70% 될 건데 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막 그렇다고 삼겹살집을 간판 말아서 다른 집을 갈 수도 없는 거고 갑자기 졸지에 라면집에 갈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 삼겹살 식당 하시는 분들만 힘들어지는 거야.
망할 거고. 음, 그렇죠.
거기에 대한 정부의 대책, 누구의 대책도 없는 거지 지금.
음. 자, 질문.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말씀을 이해를 했어요.
음.
예전에 한번 우리 구제역 때문에 막 돼지 살처분 엄청 한 적 있잖아요.
음.
그래갖고 삼겹살 가격이 굉장히 올랐던 적이 있어요.
그게 2011, 10년, 11년에 그러니까 우리 늘 그랬어.
그때 예,
1인분 삼겹살이 10,000원을 넘어가기 어려울 거다.
10,000원을 넘었잖아요.
그게 10,000원을 넘겨서 지금 14,000원, 15,000원 되는 게 그때 넘어갔긴 넘어간 거야.
음. 그 당시에 8,000원 뭐 이랬으니까 1인분에.
그렇지. 8, 9천 원 하던 게 10,000원이 넘어간 게 그게 그 구제역 때문이었단 말이야.
예. 지금 13,000원, 14,000원이에요. 예.
그럼 지금 아프리카 열병이 터져서 2만 원이 될 거냐? 그건 아니라는 거지.
안 되겠, 아니다는 거지.
그리고 지금 15,000원, 14,000원이 되니까 삼겹살에 대한 선호가 서서 줄어들고 있단 말이야.
비싸요. 비싼 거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잘 생각하셔야죠. 내가 볼 적에는 뭐 임박사뿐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정말 잘 생각하셔야 돼. 그러니까 지금 두 가지 설이 있어.
음,
그래서 두 가지 설에 누가 맞는지는 모르겠어.
1월 설 1
1. 아프리카 열병이 뛰면 국제시세가 오르고 국내 가격도 오르니까 돈을 벌 거다.
오를 것이다. 70% 정도 오를 것이다.
2.
2.
아프리카 열병이 국내에서 터지지 않는 이상은 그 국제 시세에 비해서 그렇게 별로 국내의 모든 물가는 돼지고기 값이 많이 안 오를 것이다.
음?
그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는 거지.
음. 근데 돼지는 복구가 빠르잖아요.
빠르지.
그러면은 중국에서 지금 이렇게 돼지열병으로 막 살처분을 했을 텐데 얘네도 복구되는데 길어야 2년?
아니 근데 좀 이건 모르는 게 그 작균이 남아 있어 갖고 그거 그러니까 이제 농장에 터지면 얘네를 죽이면 우리는 몇 달 만에 다시 키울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설은 있어.
음. 네. 네. 그러니까는 또 발병할 것이다.
예, 그래서 뭐 한 5년 놔두든지 뭐 3년을 놔두든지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건 있는데 그 어차피 근데 두순 늘리는 거는 쉽기 때문에 그렇게 고민 안 해도 되고 문제는 뭐야?
돼지열병이. 와. 네.
실질적으로 1억 3천만 두가 걸렸다라고 얘기하지만 1억 3천만 두를 다 묻은 건 아니야 지금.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걔네들 다 묻어버린 게 아니라니까 아직까지는.
100%라면서요, 치사율은. 음,
그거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
앞으로.
지금 겨우 100만 두 정도 묻었는데 이 난리를 치니까 그게 500만 두를 묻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 거는 모르는 거고 지금 중국에서 이게 많이 번지는 이유는 잔반 때문이거든.
어. 음, 그치요, 잔반.
잔반 사료를 먹이는 바람에 균이 계속 오염해서 가기 때문에 그러는데 한국은 잔반을 거의 안 먹인단 말이야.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염될 일이 적어지는 거지. 그러면 사실은 그 무사히 넘어갈 수도 있는.
우리나라는.
네.
그러니까 그렇게 긍정적으로 봐야지. 물론 최악의 시나리오도 준비하겠지만 긍정적으로 봐야지.
그쵸. 자, 그럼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아직까지는 우리나라는 괜찮다고 보고, 아까 말씀하신 1안, 2안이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이거 말고도, 와, 그러면 삼겹살 장사를 하면 안 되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드네요.
지금은 사실은 삼겹살집 개업하신다고 그러면 난 말려.
아, 근데 개업을 하는 분들이 있죠, 지금도.
있지 당연히. 그러니까 이제 나는 컨설팅 하루 받고 그게 내 돈벌이 중에 일부인데 요새는 이제 그 사실은 좀 지갑이 얇아지고 좀 힘들지.
요새는 저자로 생활하고 계시니까.
그냥 이렇게 오시면 아 그냥 옛날에는 하세요 그러면 뭐 하겠다 그러면 뭐 해보시죠 이랬는데 지금은 구구정절 한다 그래도 나는 못 도와준다 이런 그러니까 왜 준비했는데 갑자기 뻥 터지면 옛날에 뭐 구제역 터져갖고 망했던 그런 것처럼 준비해놨다가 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 사람들 전 재산을 털고 인생을 건 건데 거기에서 내가 그거 돈 몇백 컨설트 자문료 받겠다고 그 짓을 할 수 없잖아.
지금 섣불리 못 하죠. 말려야지. 어, 그쵸. 맞아. 아, 맞아.
그래서 나는 그냥 요새 편안하게 놀고 있지.
음. 와, 심각해지겠네요, 진짜.
근데 재밌는 건 소고기 값이 안 올라. 국제 소고기 가격이. 그거는 아직까지 그렇게 큰 영향이 안 미친다는 거예요.
어, 안 미친다.
그러니까 단백질 대란이 오면 모든 육류가 다 올라야 되거든.
네. 네.
근데 아직까지는 안 오르기 때문에 조금은 더 신중하게 너무 호들갑을 떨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음.
준비하고 경계하고 방어하실 분들 하지만 막 이 소비 측면에서까지 막 이렇게 뭐지, 호들갑이라고 이렇게 막 방송에 나오고 요새 막 그러는데 그건 아닌 거야.
결국은 돼지고기, 뭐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나 이런 거에 돼지의 생산량의 문제보다는 박사님이 맨날 우리 유튜브에서 말씀하셨던 패러다임의 문제, 라이프 스타일의 문제, 문제라고 하면 패러다임의 변화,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 이게 훨씬 더 큰 거네요.
그렇지 지금은.
그렇죠. 우리나라의 장사가 뭐 고기 장사가 안 된다, 고기 식당들이 예전 같지 않다라는 건 사실 그게 더 큰 거네요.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계속해서 반복하지만 분명한 거는 40년 동안 그 삼겹살의 가치가 되게 높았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 가치의 위기가 오면 대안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네, 네.
삼겹살에서 모든 비용을 하고 이익을 받는데 돼지 한 마리 키워서 그러면 다른 데 어디서 볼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해야지.
음, 그렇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대체제가 많아요.
많어 요새는 맛있.
많아. 닭고기도 있고 뭐 소고기도 있고.
그러니까 소주의 도수가 낮아지니까 꼭 지난주로 삼겹살 안 먹어도 술 먹기 편하니까 얼마든지 괜찮은 것 같아.
응, 응, 응. 장사하시는 분들만 힘든 거다.
어렵지. 내가 볼 적에 올해 정말 이렇게 뭐 가로수길이나 이런 데 나가보거나 어디 나가보면 막 임대라고 써붙여놓은 간판들을 보고
응. 아, 엄청 많아요. 젠트리피케이션도 너무 심하고 그 그러니까 오죽하면 육대장도 육대장 푸죽간으로 바뀌어갖고 팔겠어요. 육개장 플러스 냉삼, 어,
그러니까 전화해 근데 또 전화해서 물어보면 또 권리금은 좀 없어진 것 같아. 근데 월세는 똑같아.
권리금. 그러니까 비어 있어도 건물주들이 월세를 잘 내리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섣불리 들어가서 무엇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어. 뭐 어젠가 엊그젠가 어젠가 오늘 뉴스에 봤는데 어젠가 무슨 모 TV 프로그램에 홍석천 씨가 나왔대요. 얘기 들으셨어요?
몰라.
그래갖고 경리단길이 죽어가서 약간 백종원의 골목 식당 마냥 홍석천 씨가 이제 이태원 토박이니까 이분이 경리단길을 좀 살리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나 봐요.
음, 음, 방송에서.
네, 방송에서.
음,
근데 뭐 저도 뉴스만 봤으니까. 근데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가게를 하나 처분해서 직원들 월급 줬다.
그럴 수도 있지.
네, 근데 그 얘기를 하시면서 울었대요.
이게 이제 지금 조금 봐야 될 거는 나도 요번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는데 그 최근 들어서 한 10년?
네, 네,
그 밀레니엄 세대라고 그러나 젊은 친구들 모든 마케팅의 타켓이 그런 젊은 친구들을 활용한 영업, 그러니까 경리단길이 그런 거 아니야.
네, 네, 네.
그런 애들이 오는 그런 상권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컨설팅을 하고 많이들 하셨는데
맞죠. 응, 응. 네.
과연 그 상권이 절대적인 그러니까 그 밀레니엄 세대를 타겟으로 하는 마케팅이 절대적인 시장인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생각해요.
제 생각은 그래요. 걔넨 돈이 없어요. 아, 걔네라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래요. 인구도 적어.
그 사람들은 돈이 없어요.
어, 인구도 적어.
응,
근데 왜 그 친구들이 타켓이 될까? 그건 거야. 좀 변화가 패턴이 빠르니까 좀 이슈거리가 될 뿐이야.
응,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보면 프리미엄에이지?
응.
그러니까 뭐 일본에서 이미 하고 있을지 몰라도 그 라이프스타일에 따라서 나이 드신 분 중년들에 대한 관심들을 갖고 그 시장에 대한 준비들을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을지로 힙지로라고 해요.
네, 네, 들어는 그러죠 뭐.
들어보셨어요? 힙지로? 힙한 을지로. 근데 최근에 제가 을지로 투어를 좀 갔다 왔는데 재밌는 일이 있어요. 을지로에 박사님 아실 거예요. 오비맥주.
음, 그거 뭐 또 뭐 집세 올려줘라 그래서 나간다 그러고.
엄청 오래됐잖아요. 아, 그리고 결국 아 잊기로 했대요. 이 당분간 잊기로 했는데 결국 길게 봤을 땐 을지로도 재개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지만 그거의 문제와 굉장히 거기가 아시다시피 얽히고 설킨 굉장히 많잖아요.
음,
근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38년, 48년, 48년인가 40년째 꾹 가던 그런데 힙지로라는 것 때문에 젊은 친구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니까 그분들이 안 오신대요.
그치,
네. 근데 실제로 상인분하고 누가 인터뷰를 한 걸 읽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그렇다고 매출이 오르냐? 그것도 아니래요.
그치.
결국은 기존의 단골 고객들만 뺏기고 매출도 오르지도 않고
그러니까 월약 이현영 대표가 유튜브 가서 참 신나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
고입투파. 네.
대학로에서 오면 다 10,000원 들고 나온 애들밖에 없더라 이거야.
네.
<laughs> 사람은 팍팍은 안 돼.
네. 네.
그런 거지 뭐. 근데 왜 자꾸 그 사람들 상대로 해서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낸다, 기획을 한다.
맞아요. 뭘, 네.
그거는 이렇게 보면 내 청년 창업이 늘다 보니까 그렇잖아.
네.
내가 지금 60대 할아버지, 70대 형님들을 상대로 무엇을 만들면 되게 어려워. 왜? 그들의 어떤 수준이하고 내 모르니까 또 내가 20대 청년들 거를 하려고 하면 어려워.
모르니까. 응. 모르니까.
모르니까. 그러면 20대는 20대 걸 만들면 좋은데 뭐 취업도 안 되고 그러니까 FM 장학금 가지고 하니까 기획력, 컨셉만 좋은 거 같고 식당들 뭘 차려서 그냥 반짝하고 그래놓고 뭐 2, 3년 못 가도 더 망해버리고 아버지 엄마 돈 끝나는 거고 뭐 그런 거지 뭐.
응. 그쵸. 말 그대로 기획식당이에요, 기획식당. 음. 답답하다. 아,
그런 어떤 악순환이 지금 우리나라는 그게 되게 심해.
그러네.
그러니까 청년이 아무리 어려워도 공부하고 회사 취직하고 아니면 공장 가서 일하고 뭔가 경험, 인생에 대한 경험을 좀 쌓아봐야 되는데 물론 이건 되게 꼰대 같은 얘기일지 몰라도 너무 빨리 창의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창업을 하시는 부분들이 창업이라는 게 복합예술이거든.
응, 응, 응.
회계도 알아야 되고 뭐 경영도 알아야 되고 마케팅도 알아야 되고 다 그거 없이 그냥 들어가서 한다? 그렇다고 뭐 손맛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어렵지.
이번에 그 최근에 강남역에 삼미식당이라고 들어왔어요. 삼미식당.
음,
이게 대만의 타이베이에 있는 꽤 유명한 대왕 연어 초밥이라 그래갖고 연어 초밥 주먹만한데 이렇게 연어가 올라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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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초밥을 파는 집인데 여기가 강남역에 열었는데 줄을 서 있어요. 평일에도.
음,
근데 사실 대만에 있는 친구한테 제가 그날 바로 물어봤어요.
음.
야, 대만에 삼미식당이라고 있는데 이거 한국에 들어왔다 했더니 어, 어때요? 장사 진짜 잘 되는데? 이랬더니 대만 사람이에요, 걔는. 대만에 있는 삼미식당, 타이페이의 삼미식당은 대만 사람들은 안 간대요. 한국 사람들이 가는 맛집인데 이게 SNS에 올라오고 핫해지니까 이게 우리나라 진출을 하니까 우리나라 애들이 여기도 오는 거래요. 근데 비슷한 거 아닐까요? 젊은 친구들이 기획 말고 우리 얘기했던 기획식당을 오픈하면 SNS에 와서 예, 그래서 오고 금방 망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그것들이 그러니까 이 SNS상의 세계가 그렇게 큰 세계가 아님에도 그게 전부처럼 느껴지니까
박사님 SNS의 대통령이잖아요.
아이 무슨 소리야. 난 노인네가 뭐 그런 걸 아이 임블리 정도는 돼야지.
아이 그분은 뭐 큰일 났고 이제.
아, 나는 임블리 정도가 돼야지 되는 거지.
예, 예.
나는 그냥
거기는 영업 정지했다며 영업 정지가 아니고 사업 저 폐업 신고했다면서요.
모르겠어. 궁금해.
그거 문 닫는다 그랬어요.
어 그거는 그거?
남편분이 쇼핑몰 했잖아요. 예, 그래서 문 닫는다 그랬던데.
어. 그러면 더 양아치지.
근데 문 닫고 그러니까 뭐 책임을 안 지고 그냥 문 닫겠다는 건가?
그러면 더 양아치지. 뭔가 보상을 해주고 그 건전한 사업을 해.
예.
그럼 뭐야? 거기 있던 직원들은 다 그건 너무 사업하시는 분의 마인드가 아니지.
근데 제가 기사 읽기로는 뭐 문 닫는다, 폐업인가 뭐 그렇게 숨 간다 그랬어요.
아이 그거는 좀 정말 뭐 양씨 집안도 아니고 너무하지.
아, 기획식당 슬프네. 결국은 돈 없는 애들, 아, 돈 없는 애들, 돈 없는 사람들, 돈 없는 젊은 친구들. 이것도 그것도 슬프다, 그죠? 젊은 애들이 돈이 없다라는 것도.
그러니까 보면 뭐 망원동 가면 되게 아름답고 조금 조금 개성 있는 느낌 많아.
응, 맞아, 맞아.
근데 느낌이 아, 쟤네들이 집세는 낼까?
어, 어. 음.
뭐 이런 생각들.
근데 재밌는 건요. 그렇게 해서 그 친구들이 새로 연 식당은 그 월세는 또 기성세대한테 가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뭐 집주인들은 기성세대고 뭐.
그럼 기성세대들이 돈 모아서 다시 자기 아들들, 딸들 가게 열어주고 뭐 이러는 건가?
그러니까 모르겠어. 우리나라는 재벌도 문제지만 그다음에 건물주도 문제고 자본주의가 압축 성장을 하면서 그때그때 찬스를 잡았던 사람들이 우리 아버지도 그냥 아 사업하지 마시고 땅이나 사놓고 계셨으면 좋았을 건데 그런 생각을 늘 하지.
그렇죠.
<laughs> 그게 인생이지 뭐. 그러니까 그 외식을 이야기하면서 지금 뭐 아프리카 돼지열병에서 쭉 나오면서 외식이 어렵고 여기까지 왔는데 한국 사회가 전반적으로 어려워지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될 문제가 많아진 거지.
아, 답답하네요. 응, 응, 그쵸.
근데 그 중에 고기도 마찬가지가 된 거고 식당도 마찬가지가 된 거고.
어,
그러니까 그 계속적인 얘기야. 근데 나는 그런 얘기를 하잖아. 우리나라가 그 자영업자가 20%면 되게 많어.
음,
그거는 자본주의가 성장하면서 자기네들 틀, 그러니까 이제 그 소위 계획경제 속에서 우리는 박정희 시대는 계획경제 하면서 재벌이라는 걸 만들어서 자기 틀에 탁탁탁 맞춰놨는데 걔네가 상당히 많은 포지션을 차지하니까 재벌형, 삼성형 인간, 현대형 인간, 뭐 롯데형 인간만 취직을 하지 롯데스러운, 그러니까 좀 자기 개성이 강한 사람들은 취업을 못해요.
음, 네.
갈 회사도 없고.
음, 자영업 하는 거지 뭐.
그럼 그 사람들이 다 자영업을 하는데 그 자영업의 기반도 그렇게 크지 않은 거고 왜 잔잔한 것까지 자영업자가 하는 것까지 다 재벌들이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점점 더 사회가 어려워지는 거지.
창업해서. 그치. 음,
그걸 좀 더 자유롭게 풀어주지 못했던 것들이 안타까운 거고 이게 과연 앞으로 세대에서 그 지금 뭐 우리나라에는 왜 실리콘밸리가 없을까 뭐 이런 것들 그런 게 다 그런 문제가 되는 거지. 지금 뭐 국회에서는 국회의원을 만날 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아, 벤처 붐이 불었다 지금.
음,
옛날에 한때 유행했던 것보다 지금 더 창업하는 그때는 한때 언제 벤처 처음에 시작할 때는 테헤란로에 건물 얻어야 돼서 빌딩 얻고 내가 거기 그래야 되니까 그 몇천만 원 가지고 회사를 만들려고 하면 기본 자금이 투자해.
맞아. 90년대 중반. 음,
지금은 30만 원으로 책상 하나만 위워크나 뭐 패스트파이브에 하나만 있어도 기업체가 되니까 사업자 만들면 수없이 많지.
맞아. 맞아요. 사업자는 늘어나는데 실속은 없는 거네.
근데 얘네들이 어떤 걸 할 수 있느냐 나 거기에 대해서는 참 많이
속빈 강정이지 뭐. 근데 대부분의 창업하는 친구들이 물어보면 플랫폼 비즈니스 하고 싶대요.
플랫폼 비즈니스가 뭔데?
플랫폼 비즈니스. 플랫폼 비즈니스가 뭔지도 모르는데 플랫폼 비즈니스를 한대요.
아 그러니까 일단 재밌어. 재밌네.
양산형 양아치네.
뭐 양아치라고 표현하면 그렇지만 창업가 정신을 가진 친구들이 많아지는 건 좋은데 다 알아야지 하는 거지.
응. Inventor, innovator가 아니고 그냥 크리에이터가 생기는 거죠.
그럴 수도 있지.
그쵸.
그렇게 봐야지.
와. 어쨌든 잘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건. 그쵸. 응, 응,
하여튼간 지금은 뭐 그 모든 사회가 변화에 있으니까 우리가 하는 얘기가 정답이 아니고 그래 내가 그러더라.
그쵸.
우리 유튜브도 혼자서 떠들다가 아, 이거 아닌가 봐.
응. 같이 나와서 떠들고.
모르지. 그 나이 50 먹은 아저씨가 뭐 한 달 만에 한 180명?
대단한 거예요.
구독 대단한 거라고 얘기하지만 또 내가 한편으로 보면 나도 안 봐.
그래서 난 그렇게 생각해요.
왜? 뭐 난 다 내가 아는 얘기지. 대한민국 대제 고기에 대한 관심이 많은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
백 몇십 명 있는 거지.
음, 그냥 일반적인 얘기들을 하고 일반적인 관심이 많은 사람이 어,
우리 여기 있는 것만큼. 몇 명이야? 182명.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182명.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복 받으실 거예요. Thank you.
그래서 좀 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도 이제 새로운 얘기들을 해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아요.
그쵸. 와.
어쨌든,
아, 임블리가 문 닫은 건 그건 좀 충격이다. 나도 사실 어떻게 되나 궁금했는데 만약에 임블리가 폐업을 했다.
음.
야, 그건 도덕성의 기업의 도덕성의 문제 가져야 돼.
임블리 탐나나, 그죠? 탐나나가 임블리 쇼핑몰 이름이잖아요.
아니 두 건 뭐 아니야?
탐나나. 아니, 탐나나 여기 나왔어요.
어,
탐나나 폐업, 임블리 악재 영향인가. 그래서 봐요. 박준성 대표가 운영 중인 쇼핑몰 탐나나가 5월 말, 이번 달 말까지만 영업을 하기로 했대요. 이미 공지 나갔네. 폐업하는 거 맞아요. 폐업 수순.
위기 관리를 못해서. 그러니까 임블리는 감정적으로 대응해야 되는데 이성적으로 대응해서 깨진 거야.
아, 그리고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SNS가 그만큼 무서운 거죠.
아니
SNS로 떠서 SNS로 흥한 자 SNS로 망하리라.
아니 근데 SNS의 기본은 솔직함이야. 진정성이거든. 거기서 내가 도망간다고 도망갈 수 있는 게 아니야.
그치, 맞아.
어? 딱 잘못했을 때는 잘못했습니다 만세 부르고 뭐 진짜 무릎 꿇고 손을 들든지 아니면 뭐 진짜 전액 환불을 해주든지 세 배로 해주든지 뭔가 했어야 돼.
아, 속상하다. 안 그러겠습니다 하고 뭐, 아무것도 안 해서 문제가 된 거니까.
자기 명예에 대해서 소중히 여겨야지.
맞아.
거기서 도망가려고 이거 아니고 저 사람 핑계 대고 이 사람 핑계. 대표는 핑계 댈 데가 없는 사람이 대표야. 회사의 기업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대표든 또 거기에 관한 대응을 한 게 하나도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야. 대표가 핑계를 상무를 핑계 댄 거 아니야.
나가, 끝났다. 예, 예.
그건 문제가 있는 거지.
그쵸.
그런 거
자, 어쨌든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요. 안녕.
아이고. 잘 편집해 보세요.